그래도 슈가를 찍는다? 그래, 슈가 그래도 찍어보자.
Well, what are you waiting? We humans have to stick together. Where must we fly? I hate working with we humans have to stick.
오,
I'll handle it.
어, 뭐. 와, 리얼 짜증나는데?
The Blood Elves are
그, 검은 수염? 어, 왜 이리 난감하냐? 아, 이거 스토리 밀만한 게 너무 난감한데? 아주 좋은 정답이었어. 키드? 키드가 뭐 있었나요? 불멸? 키드 불멸 없지 않냐? 뭐 있지? 키드가? 내 기억으로는 없는데. 아, 드래곤 불멸? 어? 저기? 남이 하나 웃었다. 아, 이렇게 찍으면 안 되는데. 아, 무섭하다.
We humans have to stick. Humanity is in peril. Direct. I grow impatient.
거프 샹크스? 와, 이럴 수가. 거프는 좋은데 이거 완전 안 어울리는데? 너무 안 어울리는 거 아니냐? 밸런스가. 고급 도박은 진짜 뭐 제대로 뜨질 않네. 어, 난리 났네? 난리가 났네. 로저를 가야 되는 상황 같기도 한데. 얘만 reroll? 얘는 reroll 같긴 하다. 오, 야, 설마. 미쳤나? 어떻게 이렇게 뜰 수가 있지?
어, 킹능성 생기나?
Ready for
아, 맘 아프다. 아, 맘 아프다. 부탁. 아, 진짜, 씨, 짜증나게.
Lies before me. I am not afraid. Ready for action.
그래. 미쳤다.
Humanity is in peril. Get on with it.
가능성 up.
You can count on me. Are you threatening me? Well, what are you waiting for?
ああ、すぐ追いかけるぞ。
Off I go then. Yes, yes, I'm on it.
俺がぶっ飛ばしてやる。
하나는 로저지. 둘 다 써야 되는구나.
ああ、すぐ追いかけるぞ。
남이 세 개, 상대 하나. 와, 이거 근데 다 완성하려면 진짜 피똥 싸네.
Be quick.
어차피 없어.
My powers are ready. Be quick, human.
What's the plan? I've no time for games.
若い芽を摘むんじゃない。
몰라, 문 안 칠래.
これから始まるのだよ。
문 패스!
彼らの時代は。
드래곤부터?
ああ、すぐ追いかけるぞ。
I am your servant. Sure. I dream. Well, what are you waiting for? It's about time.
For the wind. Certainly. An honor.
海賊王になる男だ。
Should I mess someone up? Yes, my friend.
俺の財宝か。欲しけりゃくれてやる。探せ。
다 나올 수도 있겠다.
この世のすべてをそこに。
すぐ追いかけるぞ。
후마는 또 어떻게 찍냐? <laughs> 아이고도야, 나 진짜 흔함 되게 열심히 썼는데 머리 아프네.
At your call. I am ready. Let go.
네, 기본 스턴이 없으니까 좀 빡세긴 하네요.
We humans have to stick together. What you got?
일단 폭풍 나왔고 기대 중. 아 진짜 씨, 너무.
I'm your shooter. I'll take care of it.
世界は我々の答えを待つ。
자, 앞으로 남은 게 루피 세 개, 상디, 상디 하나, 나미 하나. 지금도 나오겠는데? 쓰면? 나왔네요. 루피 세 개. 몇 개 남았어? 두 개? 나왔네?
Suits my purpose.
悪を滅ぼす俺の名はゼットだ。
이것도 다 안 썼어?
사불 완성. 와, 드디어 했네. 어이, 너무 지겨웠어. 너무 어려워. 또 이런 판은 뭐가 되냐. 다세도 하면 또 잘 뜨거든.
One shot, one.
아시죠? 꼭 이런 판 다세도 하면 평소에 안 뜨다가 잘 떠주는. 그쵸. 제가 말했죠. 진짜 원자랄 아니냐? 이 정도면? 여러분들 인정해줘야 돼. 진짜 나는 원자랄이야. 내가 뭐라고 했어? 이럴 때는 진짜 졸라 잘 뜬다고 했지. 어. 원자랄 인정? 인정.
One shot, one.
와, 그래도 역시 사불멸이긴 사불멸이다. 뭐 없이 그냥 다 두드려 패네.
One.
사실 이렇게가 센 편이거든요. 드래곤하고 제트. 이것만 해도 세긴 한데 솔직히 얘네 둘은 그렇게까지는 안 세. 야, 아무것도 안 썼는데 버클 한번 쏴볼까? 그래? 야, 십팔 나오네. 말했잖아. 진짜 마음 편하게 하면 된다고.
Walk away.
자, 이렇게 사불멸 됐네요. 아, 나 너무 진짜 말도 못하고 했어. 집중하느라.
On to
보상은 뭐 얘네들 떴고,
Yes.
제가 직접적으로 뽑은 거는 세 개네요.
How may I serve?
내가 뭐 뽑았지?
I'll do my best.
처음에 슈가 스타트하고 네코마무시 스타트하고 그 다음에 뭐 뽑았지?
What would you ask of
나이트메어 뽑았었나요?
me? It shall be done.
아닌데 중간에 뭐 하나 있었는데. 아, 제파. 어, 그래. 슈가, 네코마무시, 제파, 그 다음에 나이트메어, 그 다음에 레일리 전설, 그 다음에 레일리 불멸 갔었나? 그 다음에 이제 로저페로 다시 갔다가 <laughs> 되게 웃긴 게 재료는 얘네랑 얘네랑 얘네부터 뽑았는데 결국은 얘부터 나오고 얘부터 나오고 그 다음에 얘가 완성되고 얘가 완성됐지. 근데 이럴 수밖에 없어. 사불멸이.
Point the way.
가슴이 웅장해집니다.
What's the plan?
Is my aid required?
That's curious.
렌유까지 완벽.
I can help.
Let me face the peril.
특포가 부족했어요. 보면은 얘가 이제 데미지 감소량이, 아 뭐야, 방어력 감소량이 오야. 그 다음에 뭐 데미지 이십 퍼센트 증가하긴 하잖아. 근데 신세계에서는 이 친구가 물댐 기반인데 제가 반각이 있어봐야 로저밖에 없잖아요. 그럼 얘네 두 개 합쳐봐야 이제 한 팔십 각 가까이일 거야. 팔십 각 안 될 수도 있어.
What is your wish?
얘 몇이야 아까? 그치, 육십 각. 너 몇이야? 얘 상시가 몇이죠? 이십 반각이잖아. 그럼 팔십이야. 팔십 각인데 보통 레일리 불멸 로저랑 있어도 얘네들로 캐리를 하려면 백오십 각 이상은 돼야 되거든요. 그럼 얘가 이걸 찍으나 안 찍으나 소용이 없는 거야. 근데 내가 드래곤 불멸을 보고 있었잖아. 얘는 이제 스킬이 뭐죠? 삭제를 시키잖아요. 멀리 날려버리잖아. 그러니까 나는 삭제를 어, 찍은 거지. 아무튼 지지.
I am ready.
That's